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총의치 네, 기공학 십 주차 나비치 매몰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한대학교의 보건학, 네, 보건과학대학 치기공학과 자료 프레지로 네, 설명드릴 거고요. 신조호 교수님이 만드신 프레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치경부 형성인데요. 전치부 육십 도 이렇게 나와있죠. 네, 나비치 매몰에 대한 설명인데요. 인공치아의 배열과 치은 형성이 끝나면 임시의 의치상인 나비치를 영구 의치상인 치은색의 레진으로 교체하기 위하여 모형에 부착된 나비치를 함속에 넣고 석고나 아니면 한천으로 채우는 과정입니다. 네, 수지의치를, 수지의치 제작을 위한 매몰 준비인데요. 네, 그림과 같이 플라스크와 네, 음, 예, 총의치 이렇게 만든, 만든 게 있죠. 그리고 석고 분리제를 분포를 하는 것이 보이는데요. 예, 석고가 네, 잘 분리되도록 분리제를 도포해줍니다. 그 다음 이제 매몰제 목적인데요. 네, 의치상 부분의 왁스를 레진으로 교체하기 위해 레진이 전입될 음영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매몰하는 것인데요. 석고를 위에 덮는 것이 보이시죠? 그리고 네, 이제 boil, boil wax, 아니, boil out wax 후 냉각을 하는 건데요. 이렇게 네, 석고에다가 이제 의치상 끼웠죠. 왁스를 냉각한 다음에 그 다음 의치색 레진을 전입합니다. 플라스크에 끼워서 전입을 합니다. 그 다음 매몰 전 준비인데요. 교합면 인기를 형성할 거예요. 교합면 인기를 형성하고, 그 다음 레진 의치는 네, 운송 과정에서 의치상의 부피 변화로 인해 인공치의 배열 상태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 그림과 같이 교합기 해부 구조에 램, 아, 네, ram out, outing, ram outing jig를 고정시키고 네, 모형 지지대 위에 교합면 인기를 형성하고 네, 경석고가 흘러내려가지 못하도록 왁스 테두리를 형성합니다. 네, 그 다음과, 다음 그림도 마찬가지로 설명과 같이 이렇게 이제 네, 배열을 해주시고요. 네, 마침 이제 다음 그림은 네, 경석고가 완전히 경화될 때까지 네, 절취 유도봉이 절취 유도판에 접촉되어 있어야 되고, 경석고가 경화되면 교합면 인기 부위에 깊이는 네, 전치부와 구치부 모두 일 밀리미터 정도가 되도록 과잉부를 조각도로 제거합니다. 네, 그 다음 교합기에서 나비치 모형의 분리인데요. 네, 거기에 대한 설명은 교합기로부터 상악 네, 모형 부착판을 분리하고 다시 모형 부착판에 부착된 석고와 작업 모형 사이에 석고 스파츌라를 넣고 고무장치로 가볍게 두드려 분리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그림과 같이 모형 부착판에 부착된 석고 작업 모형 사이에 석고 네, 나이프를 넣고 고무망치로 가볍게 두드려 서로를 분리하고, 이때 네, ram outing 네, index가 손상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함을 준비할 건데요. 네, 함은 납의치를 매몰하여 음영을 만들고 레진을 전입하여 중합시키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기구인데요. 네, 수지의치 제작을 위한 네, 매몰 준비를 합니다. 네, 함의 종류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일단 가압 형성법, 그리고 유입 입성형용법, 네, 용함, 그리고 주입 성형용함 이렇게 있습니다. 네, 먼저 가입 성형용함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의치를 경석고로 네, 매몰하고 레진의 분말과 액을 네, 혼합한 후 병상이 되면 네, 프레스로 압력을 가하여 네, 함 속의 음영으로 레진을 전입합니다. 네, 그림과 같이 이제 가압 성형용 네, 함을 사용할 때는 납의치에 경석고 매몰을 하고 레진의 분말과 액을 네, 혼합한 후 병상이 되면 네, 프레스로 압력을 가하여 함 내부로 네, 레진을 전입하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 바로 유입 성형용 함인데요. 네, 한철이나 실리콘으로 매몰하고 상온에서 중합되는 네, 유입용 장화, 장화중합형 레진을 네, 함 속의 음영에 넣는 것인데, 그림과 같이 해주시면 네, 간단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유튜브 동영상까지 네, 추가를 해주시는데요. 상황 납의치에 네, 매몰하는 거죠. 그림과 달리 이렇게 매몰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림처럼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으로는 주입 성형인데요. 네, 음영의 크기 변화를 이제 최소화하기 위해서 경석고로 하는 것이 좋고, 네, 병상의 열중합 레진을 네, 함 속의 음영에 전입할 때는 공기압에 의한 피스톤의 움직임으로 하는 것입니다. 네, 그림과 같이 주입 성형용은 함은 네, 제조회사에 따라 여러 형태로 나뉘었으나 상함과 하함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네, 이제 높은 압력에 견딜 수 있도록 네, 금속 제품으로 아주 견고하게 제작됐고, 네, 주입 성형용 함의 납의치 매몰은 음영의 크기를, 크기 변화를 최소화하기 위해 경석고로 하는 것이 좋고, 네, 병상의 열중합 레진을 네, 함 속의 음영에 전입할 때는 네, 공기압에 네, 이런 피스톤의 압력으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림에 대한 설명이고요. 이렇게 오른쪽 그림은 이름까지는 친절하게 써있죠. 피스톤 축, 레진 캡슐, 피스톤, 병상 레진, 뭐 프레스, 함덮개, 매몰석고, 레진 함 위치, 수위까지는 아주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인공치를 배열하고 또 확인하시면 이렇게 매몰하시면 필요한 모형을 제거해 주신 다음에 다시 열심히 털어줍니다. 이렇게 플라스크에 닿는 부분을 제거해 주시고 분리를 하고 물에 담그시고 마지막으로 연마를 해주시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네, 다시 영상이 나온대요. 이것도 한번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잠시만요. 네, 잠시 올리시고요. 네, 가압 성형용의 함을 이용하는, 이용하는 매몰법인데요. 네, 먼저 네, 하나수 네, ejector 타입 함의 구성인데요. 그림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E, B, C, D, 네. C와 D 네, 하함과 상함 네, 구분하셔야 되고요. 그, 네, 바로 상악용 하함과 네, 하악용 하함이 이렇게 있는데요. 네, 하, 네, 아마도 하악이 좀 꼭 이게 좀 높낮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비스듬하게 되어 있는 것이 보이고요. 네, 함과 나비치 모형 사이의 공간 확인. 나비치가 부착된 네, 작업 모형을 하함에 놓고 높이와 측면의 간격이 함의 크기에 적당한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네, 함 내부의 네, 측벽과 모형 측벽 네, 측면 사이에 공간에 적어도 삼 밀리미터 이상 여유가 있어야 되고 석고를 부어 네, 작업 모형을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네, 상함을 조립해, 네, 조립하여 상함이 상부와 인공치아의 전치부 절단면, 구치부의 교두정 사이에 간격은 최소한 육 밀리미터 이상의 여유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모형의 물의 흡수인데요. 매몰할 때 물과 네, 혼합한 석고의 네, 혼합물이 건조한 모형과 접촉하면 모형으로부터 탈수되는 것을 방지하고 크기 조절을 위해 모형을 네, 삭성할 때도 이용해야 합니다.
분리제를 도포하는 것인데요. 네, 모형 표면에 분리제를 도포하는 것입니다. 인공치아와 치은 형성에 한 왁스를 네, 제외한 표, 네, 모형 표면에 바셀린 등 네, 석고 분리제를 도포합니다. 그리고 조작박이나 알루미늄 박으로 네, 모형 기저부를 감싸면 분리제가 확실, 예, 분리가 확실, 예, 확실하여 모형에 네, 매몰재가 붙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 모형, 네, 모형에 네, 압접할 때 겹치는 부위는 네, 두꺼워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네, 그리고 분리제 도포인데요. 네, 함 내면에 분리제를 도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함 내면에는 바셀린을 아주 얇게 도포하여 네, 만약 바셀린이 두껍게 도포되어 함 내면에 층을 형성하는 왁스 네, 워시할 때 함께 흘러나가는 틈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의치상 레진을 전입할 때 레진 전압 압에 의해 경화석고 매몰재가 파물될 수도 있습니다. 나비치 매몰입니다. 일 단계 매몰은 상악 여기 삼 단계 매몰의 단면인데요. 여기 위치, 오른쪽에 위치한 것이 일 단계 매몰. 보통 석고를 혼합하여 함에 반쯤 채우고 모형의 저면에도 네, 석고 혼합물을 도포한 후 함의 중앙에 나비치 모형을 놓고 가볍게 눌러주면서 모형의 네, 위치가 함의 테두리와 같은 높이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네. 모형을 눌렀을 때 네, 테두리 위로 넘치는 과잉의 석고는 스파츌라를 제거하고 석고의 표면이 평탄하도록 다듬습니다. 나비치가 부착된 모형의 릿지나 함의 테두리와 같은 높이가 되도록 하고 일 단계 매몰 후 보통 석고의 초기 경화 시작할 때 물에, 물이, 물에 젖은 손가락으로 석고 표면을 문질러 undercut 없이 매끈한, 네, 매끈하도록 손질하고 상악 모형의 순측 전방 전정 부위에 undercut이 있을 때는 상악 분리할 때 파손되지 않도록 모형의 전방을 약간 눌려서 경사시켜 매몰할 수도 있습니다.
네, 하악 모형을 매몰할 때는 네, 구연기 부위는 undercut이나 수직면이 발생하지 않도록 보통 석고로 채워서 네, block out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 다음 이 단계 매몰인데요. 그림과 같이 나비치의 왁스 표면의 네, 표면 장력 감소제를 네, 붓으로 도포한 후 매몰을 하면 네, 매몰제가 네, 치밀하게 축적되기 때문에 기포 발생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보통 석고로 다시 혼합하여 큰 붓으로 인공치아 치은 형성 부위에 기포가 없도록, 하여, 주의, 없도록 주의하면서 도포합니다. 그리고 옆에 거는 네, 바로 상함의 테두리는 반드시 서로 네, metal to metal contact가 되어야 하고 보통 석고 상함 내부로 주입하여 치아와 교합면의 부위가 약간 덮어지도록 합니다. 네, 그림과 같이 이렇게 스파츌라 설명 좀 해주시고 네, 엣지로 향해 상방으로 경사지도록 석고면을 형성합니다. 보통 석고가 경화되면 교합면에 남아있는 잔류 석고는 조각도를 사용하여 제거합니다. 삼 단계 매몰을 하기 위해 네, 경화된 석고 표면에 다시 석고 분리제를 도포합니다. 네, 그 다음 삼 단계 매몰입니다. 네, 경석고를 네, 혼합하여 상함의 나머지 부분을 완전히 채우고 경석고의 양은 함을 약간 넘치도록 주입하고 뚜껑을 닫습니다. 여분의 경석고가 넘쳐나오는 것을 보고 경석고가 함의 내부에 완전히 채워진 상태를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몰이 끝나면 뚜껑을 내 구멍 위로 넘쳐나온 여분의 경석고를 깨끗이 제거하여 함을 클램프에 넣고 네, 경석고의 팽창을 막고 함이 metal to metal contact가 되도록 하기 위해 경화할 때까지 클램프가 내 프레스로 약간의 압력을 가하는 상태로 둡니다. 그 다음 왁스를 제거할 건데요. 네, 매몰한 경석고가 경화되면 레진을 전입할 목적으로 이렇게 레진 원성기로부터 함을 꺼내 클램프를 내 함을 분리할 때는 함의 후방 전방에 있는 내 홈, 네, 끝이나 석고 조각들을 넣고 가볍게 들어올리는 예, 상함과 하함을 분리시킵니다. 분리시킬 때는 네, 불리한 힘을 가해서는 안됩니다. 그리고 레진 분말의 양은 네, 나비치상 무게의 일 점 이 배의 여유 분량을 추가하여 사용합니다. 네, 음영 속이나 네, 인공치아 및 네, 모형에 묻어있는 왁스를 끓는 깨끗한 물로 완전히 씻어 제거합니다. 왁스 제거가 끝나면 네, 주형의 엣지 부위에 있는 날카로운 부위를 네, 조각도로 제거하여 레진을 저, 네, 전입 시 파절되어 레진 내부로 혼합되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 네, 음영 내부의 왁스가 깨끗하게 제거되어 있는지 최종 확인하시고 네, 의치상 후연 폐쇄와 릴리프 처리를 시행한 후 네, 분리제를 도포할 준비를 합니다.
의치상 후연 폐쇄인데요. 상악 의치 후연 부위의 네, 음압 유지를 위해 폐쇄를 확실히 하게 해주기 위해서 연구개와 경구개의 경계부를 따라 연조직상의 생리적인 허용 한도의 네, 이내로 압박을 가하여 폐쇄합니다. 그림과 같이 후연 폐쇄죠. 폐쇄를 해주시고, 네, 일반적으로 후연 폐쇄에 대한 기본적 설계 원칙은 구개 경사가 심하면 네, 좁은 네, 형태의 네, 비드를 형성하고 경사가 완만하면 넓은 형태의 네, 비드를 형성합니다. 보시다시피 후연 폐쇄하는 것이 영상에 나와있죠. 다음 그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꾸 노트북이라 그런지 이게 씨피유 함유량이 네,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요. 자꾸 영상을 틀면 녹화가 잘 안돼서 네, 영상은 제가 따로 나중에 따로 참, 참고해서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프레진은 네이버 카페에 올려져 있으니까 네, 따로 이렇게 통해서 네, 동영상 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레진 분리제를 도포할 건데요. 네, 중합되기 전에 네, 레진이 물에 젖는 것을 방지하고 레진의 단량체죠. 네, 석고 내면에 스며드는 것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네, 두 종류의 크기의 붓을 준비한 후 작은 붓은 네, 네, 분리제를 네, 인공치아 주위에 도포할 때 사용하고 큰 붓은 그 외의 모형과 네, 석고 음영 내부에 도포할 때 사용합니다. 영상은 말씀드렸다시피 씨피유를 너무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잠시만요. 네, 의치상 후연 폐쇄를 네, 다시 보여드릴 건데요. 후연 폐쇄하는 것이 보이시죠? 그림과 같이 이렇게 후연 폐쇄를 해주시고, 음, 이렇게 후연 폐쇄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마이크로 모터로 이렇게 후연 폐쇄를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 작업을 하는 것이 확실히 용이하기 때문에 그림과 같이 후연 폐쇄하는 것이 보이시죠?
레진 분리제 도포 네, 설명드렸고요. 네, 이게 마지막 작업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총의치가 네, 거의 다 완성되었는데 끝부분을 네, 이렇게 조각도로, 가열한 조각도로 네, 잘 다듬어 주시고, 네, 저기 조각도로 잘, 네, 끝부분을 네, 처리를 해주셔야 이물감 없이 좋게 착용할 수 있기 때문에요. 플라스크가 보이죠? 네, 보시다시피 이렇게 플라스크가 보이고요. 위에 석고를 이렇게 올려주시고, 음, 분리지를 발랐으니 이렇게 노래가 정말 졸리지 않을 수 없네요.
편안한 마음으로 조각을 하라는 뜻이겠죠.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십니다. 지금 이 노트북이라 자꾸 렉이 걸리는 것 같은데요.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축경석고를 그래서 올려주시, 레진 올려주시고요. 치아 부분에 깔끔하게 올려줍니다. 그리고다가 한 개를 덮어주시고, 그 위에 역시 네, 플라스타를 부어서 소리지 날 정도로 부으신 다음 뚜껑을 덮어서 네, 오버된 부분을 제거해줍니다. 깨끗하게 다 덮어서 씻으시고 네, 항을 압착시켜서 가열한 후에 분리를 하신 다음에 연마도 하시면 그 다음에 스팀 칠을 스팀을 치신 다음에 이렇게 완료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십 주차 총의치 기공학에 대해서 네, 설명드렸고요. 저는 총의치 기공학 A반 네, 이공일사공오사 윤명식이고요. 십 주차 선행학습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수업 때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수업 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